자, 우리 솔라나 현재 잘 상승하다가 잠깐 주춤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거의 비트랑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비트랑 다른 점 딱 하나가 있어요. 바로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상승을 출발을 할 때는 이 전고점을 뚫고 크게 상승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때는 짧으면은 여기, 길면은 여기까지 상승할 것 같아요. 자, 수익률로만 따지면은 자, 이백삼십 퍼센트에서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이죠. 자, 그 이유 저 루돌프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 분석부터 가보시죠. 자, 요즘 뭐 보면은 차트 거의 다 비슷하죠? 자, 내려오면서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고 다시 상승한다. 자, 그러면은 이 상승에 대한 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엘리어트 파동상 여기를 일 파, 그리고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충격 파동이 형성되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마지막 오 파가 종료가 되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확인을 하면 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한 시간봉 차트에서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 시간봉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오 파 라인대죠. 이 오 파에서 다시 한번 충격 파동을 찾는 거예요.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자, 다 완성됐죠? 이러면 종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충격 파동이 끝나면은 에이비씨 삼 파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삼 파 조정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 조정 끝나는 자리 지금 두 군데로 보고 있어요. 어디? 여기와 여기. 자, 첫 번째는 오 파 내부 파동의 사 파 자리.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큰 충격 파동의 사 파 자리. 이렇게 두 군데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저처럼 줄을 그어두세요. 자, 그 다음 상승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이 충격 파동 전체를 피보나치 확장값으로 그어보면은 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두 군데를 보셔야 돼요. 일 점 육일팔과 이 점 육일팔. 자, 우리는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한다고 하면은 일 점 육일팔에서 절반 정도 익절하시고 나머지 들고 가면서 이 점 육일팔에서 나머지 쭉 익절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밑에다 확장값을 조금 더 아래쪽에 형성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하시면서 선물하시는 분들은 하방이 유리할 때는 숏, 그리고 상방이 유리할 때는 롱 포지션 잡으시면 되겠죠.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솔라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솔라나는 마치 빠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는 통신회사처럼 블록체인 세계에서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유명한 통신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사람들은 돈을 주고받거나 디지털 아이템을 사고 파는 등의 활동을 더 빠르고 저렴하게 할 수가 있어요. 마치 게임에서 사용되는 고성능 엔진처럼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사용해도 끊김 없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자, 이런 속성 덕분에 솔라나는 디지털 세계에서 더 많은 가능성을 탐색하고 새로운 형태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솔라나는 이러한 솔라나 네트워크를 이용하거나 지원하는 활동에 대한 연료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네트워크상에서 거래를 할 때 소량의 솔라나 코인을 수수료로 지불해야 하는데 이것이 솔라나 코인이 사용되는 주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간단히 말해서 솔라나는 빠르고 저렴한 디지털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미래의 기술로 솔라나 코인은 그 미래 기술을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한 티켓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솔라나 기반 코인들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성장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죠? 자, 오늘은 이렇게 솔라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세 이룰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나요? 우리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은 분석을 원하시거나 실시간 대응, 타점 또는 교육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만약 백 퍼센트 무료가 아닐 경우에 현금 일억 제가 바로 쏴드리니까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딱 백 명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